안녕하세요, 띠부입니다. 여러분, 게임 좋아하시나요? 게임에도 알피지, 에스티지 등 여러 종류가 있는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게임을 유독 잘 못했어서 항상 단순한 게임만 즐겨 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좋아했던 게임은 바로 모바일 게임, 미니게임 천국인데요. 바야흐로 이천오 년 그 당시 처음 출시됐던 미니게임 천국은 잼민이었던 저를 포함해 남녀노소 부담없이 즐겼던 이야말로 갓게임이었습니다. 뭐 거의 안 해본 사람이 없을 정도였죠. 근데 그 미니게임 천국이 이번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추억을 되살리며 돌아온 미니게임 천국에는 어떤 게임들이 있는지 그 몇 가지 게임들을 클레이로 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만들어 볼 게임은 바로 빙글빙글입니다. 이 게임은 미겜천 투에 처음 나왔었는데 이번에 다시 등장을 했어요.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는 연잎 위를 점프하면서 진행이 되는 게임입니다. 이런 연꽃잎도 조금 만들어 주었고 이 연못에 잘 어울리는 개구리 캐릭터를 만들어서 붙여줄 겁니다. 이천오 년의 개구리는 이런 모습이었는데 회춘했네요. 그리고 이번 작품은 마지막에 다 같이 조립을 해줄 거기 때문에 이렇게 부품들을 만들어만 두고 일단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미끌미끌입니다. 이 게임도 미겜천 투에 처음 등장을 했었는데요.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방향이 바뀌는데 이때 떨어지면서 다른 장애물과 부딪히지 않게 요리조리 잘 피해야 하는 게임입니다. 민트색 사다리는 스마트폰 모양으로 바꿔보았고 뒷배경이 될 행성과 구름들도 만들어 보았어요. 그리고 여기엔 미겜천에서 제가 제일 좋아했던 캐릭터 시드를 만들어 줄 겁니다. 네, 다음 게임은 붙어붙어입니다. 이 게임은 말 그대로 줄줄이 소시지처럼 내 뒤에 몹들을 계속 붙이는 게임인데요. 제 경험상 처음엔 좀 어려운데 감만 잘 잡으면 아주 재밌어지는 그런 게임입니다.
귀를 펄럭이며 걸어가고 있는 강아지 캐릭터 그리를 선두로 뒤에 붙을 캐릭터들도 만들어 볼게요. 근데 미니게임 천국 디자이너분들이 그래픽 디테일에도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습니다. 보니까 이 뒤에 있는 캐릭터들은 크기가 더 작더라고요. 그래서 이 그리보다도 더 작게 평균 칠 밀리미터 정도로 크기를 맞춰주었습니다. 원래 게임에는 이렇게 중복으로 같은 몹들이 붙게 되지만 이번 미니게임 천국에는 오십여 가지의 귀여운 캐릭터들이 아주 아주 많기 때문에 그 중에서 몇 마리는 제 취향대로 골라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비록 저는 이렇게 시력과 맞바꿔가며 이 캐릭터들을 얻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재밌는 게임을 하면서 한 마리 한 마리 모으는 뿌듯함과 즐거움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 한 마리를 더 만들어 볼 건데요. 다 모아놓고 보니까 초록색 색감이 좀 부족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초록색 캐릭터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오우, 발랄하다. 아이야! 딩드르딩딩딩딩 딩드르딩딩딩딩. 네, 이렇게 초록색까지 알록달록하게 완성이 되었고 잠시 추억의 피처폰을 소환해줍니다. 이것도 미니게임 천국의 첫 출시 연도인 이천오 년에 나온 폴더폰인데요. 중고로 구했습니다. 어쩌면 이 폰으로 그 당시 미겜천이 실행됐을지도 모르죠.
준비하시고 시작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요즘 와이투케이가 유행인 만큼 이 폴더폰을 이번 작품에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모형폰도 같이 있어서 작품에는 이걸 활용해 볼게요. 먼저 여기 있는 이 번호판을 부터부터의 뒷배경처럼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에는 아까 만들어둔 캐릭터들을 모조리 붙여줄 예정이에요. 미니게임 천국의 가장 큰 특징은 버튼 딱 하나로만 게임이 진행된다는 점인데요. 그래서 항상 이 오 번 버튼 글자가 점점 지워지는 현상도 볼 수 있었습니다. 저도 한번 살짝 지워봤어요. 네, 이렇게만 해두고 다음 만들어 볼 게임은 도라도라입니다. 도라도라는 스키를 타는 게임인데 이 겨울 배경과 어울리는 곰탱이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스키 타는 모습으로 마무리해주고 스키장의 부품들도 만듭니다. 연두색, 주황색의 깜찍한 나무들과 마치 이글루를 연상시키는 포슬포슬한 토끼돔도 만들어 주었어요. 그런 다음 천사점토를 사용해서 눈밭을 표현해줍니다. 이렇게 세세하게 게임을 관찰하면서 따라 만드니까 얼른 게임이 출시돼서 제대로 플레이해보고 싶네요. 이천오 년 미니게임 천국에는 돌려돌려라는 줄넘기 게임이 있었는데 줄을 넘다 걸리면 이렇게 느낌표가 뜨면서 이 곰탱이들이 우릴 막 다 쳐다봤어요. 근데 이 화면을 자세히 보면 정작 줄을 넘고 있는 캐릭터가 없는데요. 왜냐면 제가 포토샵으로 지웠거든요. 저는 이 집토끼 캐릭터가 줄을 넘다가 이 폰 화면 밖으로 튀어나온 것처럼 연출을 해줄 겁니다. 마치 이천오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 현재로 넘어온 것처럼 말이죠. 근데 이번엔 이 돌려돌려가 게임에서 빠졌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고급 정보를 하나 입수했습니다. 이 돌려돌려 대신 뛰어말어가 업데이트 된다고 합니다. 아셨죠? 높이높이라는 게임에서는 이렇게 배경에 귀여운 요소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것들도 하나씩 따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대부분 높이 띄울 거라 무게가 가벼운 칼라클레이로 만들었어요. 이 구름도 구버전에서 신버전으로 점차 바뀌는 것처럼 표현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만든 것들을 모조리 다 화면 위에 붙여줍니다. 아크릴봉으로 고정해주면서 너무 답답해지지 않게 배치를 잘 해줄게요. 이렇게 마무리해주고 이제 바닥이 될 포맥스 위에 지금까지 만들어둔 모든 게임을 붙여줄 시간입니다. 미끌미끌 바닥은 이 뒷배경처럼 색감을 더 추가해 주었어요. 그리고 빙글빙글의 연잎 뒷면에는 네일 베어링을 붙여서 이렇게 돌아가게 만들고 바닥에 유브이 레진을 부어서 물 표현까지 같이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번호판 위에도 붙어붙어 캐릭터들을 쪼르르 붙여주고 이 삐리리 X 다음으로 붙어질 원숭이도 만들어서 이쪽에 세워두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세상에서 가장 작은 옥외 광고 스크린도 만들어줄게요. 제가 만든 이 친구들이 작아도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일까봐 여기에 귀요미들이 있다! 라는 표시로 스크린을 높이 띄워줄 겁니다. 방충망을 이용해서 디테일을 살려주고 조명까지 달아주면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돌아온 미니게임천국 디오라마 완성입니다.